안녕하세요. 브이로그를 오늘부터 열심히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일단 오늘은 제가 골든 커버를 그때 진짜 급하게 찍어서 올렸거든요. 듣고 바로 그 자리에서 카피를 해가지고 불러서 올려서 좀 아쉬운 것도 너무 많고 한 상태였는데 풀 버전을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셔가지고 오늘은 뭔가 금방 찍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가 듭니다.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그 연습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더 키를 높였어요. 그래서 키를 높인 버전으로 원래 키에서 이렇게 키를 좀 바꿔요. 키를 바꾼 상태의 코드로 하거든요.
나 대신 들리는 무미건조한 목소리. Congratulations, 넌 참 대단해. Congratulations, 어쩜 그렇게 아무렇지 않아 그 남자를 만나 내가 지나 나 사랑에 빠진 난
요런 느낌. 일단 이렇게 연습을 했고요. 오늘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냥 뭐 딱히 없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짜잔! 너무 귀엽죠? 너무 예쁘죠? 원숭이 모양 키티예요. 그래서 옷 벗으면 그냥 원숭이고 옷을 입고 있는데 이게 몬치치랑 콜라보를 했다고 하는데 전 몬치치 캐릭터 자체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귀여워. 이 꼬리가 키포인트입니다. 엄청 힘들게 구매를 해온 겁니다. 하지만 그만큼 너무 귀엽다는 거. 제가 원숭이를 엄청 좋아하는데 그 외국 가서 사온 유리로 만들어진 원숭이 키링도 있고 원숭이 인형들도 있고 베개도 있고 되게 뭐 많은데 제가 다음에 그 원숭이 템을 소개하는 영상을 하나 찍어볼게요. 아마 재미가 없으실 수도 있지만 제가 11월에 졸업 공연을 해요. 아직 학교 졸업을 못한 상태여가지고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실 졸업 공연이 잘하고 싶지만 열심히 하기 싫지만 하지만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자작곡도 열심히 준비를 하고 제가 이번에 이제 나온 곡 같은 경우에는 약간 템포감이 있는 그런 곡이잖아요. 발라드 곡을 주로 쓰거든요. 근데 공연을 하고 나면은 이제 편곡 정리도 좀 될 것 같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오늘은 미팅 겸 오디션 보러 가는 날이라서 밥 먹고 연습실 와서 목 풀고 이제 곧 출발을 할 것 같아요. 오늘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엄청 아프고 잠을 조금밖에 못 자서 그런 건지 제대로 풀지도 못했거든요. 미팅 끝나고 집 들러서 옷 갈아입고 화장 다 지우고 연습실 왔습니다. 다크서클 미쳤죠? 잠을 조금밖에 못 자가지고 더 심한 것 같은데. 그리고 오늘 고생했으니까 저에게 주는 선물로 요거트를 시켰어요. 먹는 거 찍어보려고 이렇게 세팅을 했고 그냥 입만 보이게 찍은 거 보여드릴게요. 짠! 치즈 큐브랑 초코팅 추가했어요. 유튜브 보면서 먹을 거예요. 점심이자 저녁으로 먹을 겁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하늘로 끝없이 올라가 바람마저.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11월 졸업 공연이 있어서 합주하러 주말에 왔고요. 학교에 미리 와서 목을 좀 풀려고 왔어요.
팔분음표 전에 뒤꿈치를 들어야 돼. 예비 움직임 그래야지 훨씬 편해. 이건 체감하면 무조건 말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시작. 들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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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드는 타이밍 나와. 들고 치면서 들어야지. 치면서 들어야지. 저거 하이에 치면서 악보 봐. 들고 여기서 뒤꿈치 들었어야 돼.
맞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치꿈치로 생각하지 말고 1, 2, 3, 4로 생각한 다음에 2, 4의 스네어를 친다 생각하면 안 헷갈려요.
네.
해보세요.
할게요.
네.
안과야?
귀여워.
진격권.
뭐라고? <laughs> 이것도 아닌데.
아, 누가
보다 더욱더 단단해진 우리 싱어송라이터 전세연님과 두 번째 만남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이 이제 광고 전에 박정현 pick 너무 좋았어요, 림디 nice! <laughs> 초록나무님 노래 왜 이렇게 잘해요? 일하다가 못 들어서 살짝 돌려들었는데 wow입니다 주셨어요. 자, 그러면 한번 한 곡씩 가볼까요? 우리 꿈의 한 소절 네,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이걸 지금 급하게 지금 가사를 찾아서 부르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laughs> 좋아요. 예.
날 안아주네요 예전 모습처럼. 그동안 힘들었지 나를 보며 위로하네요.
오케이, 가볼까요?
Santa, tell me if you're really there. Don't make me fall in love again if you won't be here next year. 이 정도 짧게 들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감질맛나. 너무 좋다. 언제 이렇게 준비해서 내셨어요?
준비를 진짜 급하게 했어요.
급하게 했어요?
네.
왜요?
이게 어쩌다 보니까 딱 그 맞춰진 날짜 안에 곡을 써야 하는 그런 상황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많은데.
<laughs>
울고 웃는 그런 나약한 인간일 뿐인데 대체 내게서 뭐를 더 바라나요? 내가 줄 수 있는 것 그 이상은 줄 수 없음에 미안해해야 하는 건 이제 그만 둘래요. 빼곡히 들어서 의미라 했지만 산산이 나를 도망쳐 널 너와 슬퍼지고 싶어 my lover. 비련하게서 도망쳐 넌 나와 저 끝까지 가줘 my lover. 일부러 나란히 길 잃은 우리 두 사람 부서지도록 나 Tell me that I'm worth it and that I'm enough. I need it and I don't know why. This late at night, isn't it lonely?
강한 역할을 하는, 아주 큰 건 아니어도 필수적인 역할들을 하는 노래들이 많아서.
네, 그러면은 리허설 시작해
안녕, 오래 기다리니 지루한지. I run and I run and I run and I 내 맘속에 작은 소용돌이 사랑은 그 바람은 나를 들뜨게 좀 넓고 나랑 여기 거기 또 저기 갈 준비 됐니? 천장이.
꿈에서도 너를 찾아 또 하나의 문 앞에 하늘에게 불렀던 네 이름을 다시 하네. 마음속에 못다한 그 말을 다 할 수 있을까. 한 번만 더 보고 싶어 좋아한다. 깜깜한 밤 하늘 속에 빛이 났던 반짝이던 너를 늘 기다리고 있을게. 내가 시간들 사이에서 노래를 부를게. 네가 알아볼 수 있게. 어두웠었던 시간 속 빛이 났던 긴 시간 속에 홀로 깊은 밤을 깨웠던 내 마음이 닳아서 사라져도 나를 꼭 기억해줘. 어디에선가 들려온 그 소리를 저 멀리에서 나에게 다가올 그 시간을 저 달빛이 기울어 Same old way, going the wrong way home. I feel like my heart is stuck in the middle of the traffic. I'm under pressure 'cause I can't have you the way that I want. Let's just go back to the way it was when we were on honeymoon avenue. Honeymoon avenue, like baby, cruising like crazy. Can we get back to the way it was? 걸음마다 하얀 빛이 날 감싸고 그 사이를 자유롭게 걸어. 터질 듯이 다가오는 숨소리에 더 힘차게 달려가 잘 수 있게. 내 맘이
내려. 아니, 이쪽으로 내려야지, 이쪽. 이쪽. 올려. 오케이. 자.